5, 4, 3, 2, 1, 0. Have liftoff of Falcon 9.
안녕하세요. 오늘은 6월 8일이고요. 오늘은 제가 6월 6일 날 올린 영상에 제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대한항공과 KT도 분석 부탁드려요 라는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에는 한국 주식을 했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한국 주식을 안 해서 지금 분석이 제대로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좀 분석을 해드릴까 합니다. 일단은 차트를 좀 설명을 드릴까 하고요. 여기는 키움증권 영웅문이고요. 대한항공은 제가 생각했을 때 차트로만 봤을 때는 이제 고점인 것 같습니다. 주봉이랑 월봉을 봐도 생각보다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 고점이 41,000원인데 거의 32,000원까지 왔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RSI가 70 위에서 밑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과매수 구간이고, 지금은 그래도 조금 떨어졌긴 한데 그래도 크게 메리트가 있지는 않아요. 이제 고점이다 보니까. 그리고 KT도 차트로 설명드리면 월봉으로 보면 이제 고점이 41,000원인데 이것도 또 생각보다 많이 올라왔어요. 불과 한 7,000원, 7,000원만 되면 이제 또 고점을 또 돌파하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많이 올라온 것 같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성향스팬이랑 상한선에 맞고 이걸 올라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는데 지금 맞고 지금 평행 일직선으로 지금 가고 있고요. 그리고 RSI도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70 이상이었다가 지금 떨어졌고요. 제가 봤을 때는 또 크게 메리트가 없어 보입니다. 차트로만 봤을 때는 제 기준은 그렇고요. 그리고 제가 제가 그냥 제 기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엑셀로 잠깐 정리를 했는데요. 대한항공 한국 국가 종목 비교를 해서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여행을 외국으로 여행을 지금 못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나마 갈 수 있는 데가 이제 제주도인데, 그래서는 이제 항공사들이 수익이 크게 발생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백신, 전 세계적으로 백신을 맞고 있지만 그게 또 백신이 변이 바이러스가 발생하기 때문에 또 다른 백신을 또 맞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게 계속 장기화될 수 있기 때문에 크게 제 생각은 메리트가 없다고 보고, 대한항공이 크게 메리트가 없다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대안으로 저는 미국의 버진갤럭틱 홀딩스라고 생각하고 있고, 우주여행에서 거기는 이제 코로나 리스크가 없습니다. 그냥 거기 우주 여행하시러 오신 분들이 그냥 2주간 격리도 할 필요 없죠. 그냥 거기에 비행기 탑승하셔서 우주여행을 하고 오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잠깐 소개드리면, 여기는 다른 분의 블로그고요. 여기 보시면 버진 갤럭틱사가 우주여행 티켓을 판매합니다. 중계도 우주공간 한 번에 여행 2억 8천만 원. 그래서 지금 600 예약한 사람이 600명 돌파했고요. 그래서 이게 길게 여행한 게 아니라 고도 80km의 중계도를 우주공간에 짧게 비행하고 옵니다. 그런데 이게 생각보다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게 이런 우주 공간으로 가는 게 특별한 거기 때문에 아주 흥미롭고, 돈이 있는 사람들은 이게 큰 2억 8천이 큰 돈이 아닙니다. 그러기 때문에 갈 수 있는 거고, 이제 수요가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한국의 이제 KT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통신사가 포화 상태입니다. KT, SK, KT, LG 대형 그 통신사고, 그 다음에 밑에 통신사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준저가형 통신사도 지금 제가 알기로 한 10개 가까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것까지 합치면 엄청나게 많고요. 그거를 이제 고객들을 이제 서로 간에 이제 나눠 먹기 식으로 하고 있죠. 그리고 지금 저희가 그 가정에 쓰고 있는 5G 단말기가 생각보다 빠르지 않습니다. 속도를 측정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생각만큼 그 돈에 해당하는 속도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KT보다는 이제 미국의 SpaceX 아직 상장을 안 했는데 조만간 이것도 상장할 예정이고요. 이게 이제 인공위성에서 무선 인터넷을 제공하는 건데, 그래서 뭐 우주선 같은 뭐라 해야 돼? 단말기를 이제 집에, 스카이라이프 같은 그 무선 인터넷 단말기를 집에 설치해야 됩니다. 그래서 인공위성이랑 이렇게 통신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땐 지금 저희 나라는 5G인데 제가 봤을 때는 그게 6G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지금 속도는 빠르지 않지만 향후 엄청나게 빠를 것으로 예상하고 거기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지금 보면 스타링크라는 거고요. 구글과 스페이스X가 위성 인터넷 주소 스타링크 계획을 연내 서비스 제공하고, 지금 스페이스X는 전 세계 구글 데이터 센터에 스타링크 단말기를 설치하고 스타링크 고객에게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하고, 구글은 enterprise 클라우드 고객에게 위성 네트워크 고속 인터넷을 제공한다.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한 단말기를 설치하면 이제 스타링크 고객에게 클라우드 서비스, 구글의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하고, 구글은 또 enterprise 고객에게 위성 인터넷, 고속 인터넷을 제공한다. 그러니까 스타링크랑 구글이 서로 윈윈하는 구조고요. 그러면 이제 엄청나게 전 세계에 이제 고객들이 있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이제 우리나라의 통신사가 필요 없죠. 위성으로 인터넷 하니까 지상에다가 안테나를 설치할 필요도 없고 전선을 막 땅에다가 깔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위성이랑 바로 다이렉트로 통신하면 됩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 여기 6G라면 어떻게 됩니까? 라고 되어 있는데 6G가 진짠가요? 하는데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중국의 공식 통신사에 따르면 중국이 이미 6G 실험용 위성을 궤도에 올려놓고 왔다. 이 인공위성은 2020년 11월에 롱마치 6 로켓 발사에 중국이 배치한 13개의 새로운 인공위성 중 하나로 보고됩니다. 그래서 차이나 글로벌 텔레비전 네트워크는 위성 무게가 70kg이며 장기간 데이터 전송 테스트를 수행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다고 보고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인공위성이죠. 인공위성이 이제 6G라고 하고 있고 중국이 그러면 6G인 거죠. 이게 6G인 거죠. 위성 인터넷이 6G인 거예요. 이거를 빨리 선점해서 이거 테스트해서 통신이 돼서 이거를 6G라고 선포하면 그게 표준입니다. 그래서 저희 나라가 5G가 KT가 먼저 제일 먼저 해서 선점해서 이게 선점을 해서 한국이 최초라는 타이틀을 가진 거고, 이제 6G는 이제 중국이 먼저 하면 이제 6G가 먼저 되는 겁니다. 누가 빨리 하냐 그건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중국 아니면 미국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은 제가 뭐 다른 걸 설명하기 전에 이제 한국 주식 대한항공과 KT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고요. 거기에 대한 보충 설명으로 저는 미국 주식을 좀 추천을 해드렸는데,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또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영상에 또 우리 구독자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ARK is a global investment firm, and we are focused only on disruptive innovation. That's our sole focus. We believe that investors are missing out on some amazing opportunities out there just because of how the traditional financial world is set up. It's very siloed and specialized in a world where technology is permeating every sector and innovation platforms are converging. DNA sequencing, robotics, energy storage, artificial intelligence, blockchain technology. These are the five major innovation platforms today that are evolving at the same time. We have never seen this amount of innovation evolving at the same time in history.